나를 지배하는 사람은 나를 화나게 만드는 사람이 나를 지배하는 사람이다. 현대사회에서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는데도 화나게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런 사람이 꼭 어디에도 있다. 나를 화나게 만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중국 속담 중에 나를 화나게 만드는 사람이 나를 지배하는 사람이다 라는 말이 있다. 어떤 사람이 우리를 화나게 했다면 그 사람은 우리를 지배하는 사람이다. 복잡한 현대사회에서 비수를 찌르듯이 우리를 화가 나게끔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 그 화를 내게끔 하는 남의 행동에서 우리는 어떻게 자유로울 수 있을까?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충고와 훈계는 우리를 화나게 하지 않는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더 발전하려고 노력하게 되지 화를 내진 않는다. 무개념의 인간들, 즉 소인배들 중에 아무 생산적이지 않는 이유로 우리를 화가 나게끔 유도하는 사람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쓸데없이 타인을 힘들게 하는 무개념의 사람들일 수 있다. 화를 꼭꼭 참는 것은 화병에 걸리는 것이니 조심해야 하고, 그렇다고 화를 매번 낼 수도 없으니 답답한 일이 아닐 수 없다. 이럴 땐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이유 없이 우리에게 화를 내게끔 상처를 주려는 사람은 대부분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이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화나게 했다고 해서 거기에 화를 내는 것은 우리에게 마이너스 행동인 것이다. 시간 낭비, 정신 낭비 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건설적이고 생산적인 일에 시간을 쏟아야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으로 인해 자신의 건강을 해치는 화를 내는 것은 좋은 것도 아니고 바람직하지도 않다. 나를 화나게 만드는 사람이 나를 지배하게 되는 형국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다. 오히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최대한 빨리 끊어내야 한다.